다음 소식입니다. 무주군과 한국조폐공사가 무주사랑상품권 이용 활성화를 위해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진안군이 내년 도민체전 첫 개최를 앞두고 조직위 출범과 함께 본격적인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전북의 지역 소식 이종완 기자가 전합니다.
무주군이 무주사랑 상품권의 안전한 발행과 체계적인 관리를 위해 한국조폐공사와 업무협약을 맺고 상품권의 일부 서비스 운영을 맡기기로 했습니다. 무주군은 내년 사월부터 한국조폐공사의 모바일 지역사랑 상품권 플랫폼인 착을 활용해 카드와 큐알 결제 등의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다양한 결제 수단 제공으로 이용 편의성이 높아지면서 무주사랑 상품권 사용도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진안군이 지역에서 처음 치러지는 전북도민체육대회와 장애인체육대회의 성공 개최를 위해 양대체전 조직위원회를 출범했습니다. 군은 조직위 출범을 계기로 내년 구월 열리는 양대체전에 대비해 시설 정비와 군민 참여 확대에 나서는 등 본격적인 준비체제에 돌입한다는 방침입니다. 완주군이 탄소산업진흥원, 완주수소연구원과 탄소수소 융복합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한 업무협약을 맺었습니다. 해당 기관들은 연구와 실증사업 추진, 전문 인력 양성과 산학연 협력 등에 공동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완주군은 관련 실무협의회도 구성 운영할 계획입니다. KBS News 이종환입니다.